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1400m를 달립니다. 부경제 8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8번 은성영웅의 출발이 늦은 가운데 2번 스페셜 히어로가 앞서 나오고 바깥쪽에 7번 샤카, 안쪽으로 1번 그레이트미스가 함께 앞서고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그레이트미스, 박재희 기수와 샤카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에서 유광희 기수와 소나도르가 앞서 나오면서 선두권 그룹을 형성합니다. 10번 소나도르가 바깥쪽, 안쪽에 7번 샤카가 위치하면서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는 사이 안쪽에 1번 그레이트미스, 바깥쪽으로 6번 성실시화, 11번 닥터 오스카도 선두 그룹을 뒤쫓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2번 스페셜 히어로, 9번 서던킹이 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4번 챔프고가 중위권에서 바깥쪽으로 돌아나오고 있는 사이 앞쪽에서 선두권은 7번 샤카, 그리고 10번 소나도르, 각각 박재희 기수, 유광희 기수와 함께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진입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로 들어갑니다. 7번 샤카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소나도르가 따라갑니다. 바깥쪽에는 또 11번 닥터 오스카, 그리고 9번 서던킹도 따라가고 있고 안쪽에는 6번 성실시화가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에 9번 서던킹 최은경 기수와 함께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최은경 기수와 9번 서던킹입니다. 서던킹이 앞선 사이 뒤쪽에서 7번 샤카, 11번 닥터 오스카, 4번 챔프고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9번 서던킹 가장 앞섭니다. 여유있게 거리차를 벌리면서 최은경 기수, 서던킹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이어서 11번, 4번이 들어옵니다. 서던킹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최은경 기수와 함께했습니다. 막판 엄청난 속도를 보여준 최은경 기수와 9번 서던킹입니다. 함께 두 번째로 맞춰보는 호흡, 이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우승했습니다. 최은경 기수, 서던킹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면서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서던킹의 우승. 이어서 들어온 말은 11번 닥터 오스카, 그리고 4번 챔프고입니다. 서던킹, 닥터 오스카, 챔프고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등급 말들의 경주 1400.